안녕하세요, 부릿지입니다. 오는 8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 도입 2년차를 맞이해서 전셋값이 오를 것이란 우려가 높습니다. 만기를 앞둔 세입자분들 그리고 앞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분들의 우려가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 부릿지는 긴급히 최근 전월세 시장 관련 움직임과 논쟁이 되는 부분이 무엇인지 한번 짚어봤습니다. 하반기 전세 시장을 우려하는 이유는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로 5% 이상 오르지 못했던 전세 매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 2년간 오르지 못한 시세를 반영하면서 전셋값이 급등할 수 있다는 점 때문입니다. 단적으로는 헬리오시티의 예를 들 수 있습니다. 2018년 말 집들이를 한 헬리오시티는 9,510가구의 국내 최대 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입주 당시 전세 물량이 늘어나자 30평형인 전용 84제곱미터의 전세 보증금은 6억 원대에 형성이 됐습니다. 이 때문에 2년 뒤인 2020년 하반기에 재계약 시점이 돌아온 가구들은 이 전월세 상한제를 골자로 한 임대차법 시행으로 3천만 원 정도만 올려서 전세를 계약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당시 신규 계약은 12억 원대에 체결이 되면서 신규와 갱신 계약 간 이중 가격이 형성됐는데요. 현재는 전세 매물의 호가가 11억 원에서 13억 원 수준입니다. 올 하반기 2년 계약 만료를 맞은 이들은 최소 5억 원 이상의 자금을 추가로 마련해야 하는 셈입니다. 강북도 금액의 차이만 있을 뿐 사정은 비슷한데요. 서울 노원구 중계동 중계주공 5단지 84제곱미터의 경우 2020년 4억에서 5억 원 선에서 전세 계약이 체결됐는데요. 현재 전세 호가가 7억에서 7억 5천만 원 선입니다. 임대차법 시행 2년이 되는 오는 8월부터는 이런 물건들은 최소 2억 원은 올려줘야 재계약이 가능한 셈입니다. 그렇다면 임대차 2법이 시행된 2020년 7월 말 이후 전셋값은 얼마나 오른 걸까요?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2020년 7월 전국 아파트 전세가격 지수는 90.9로 2020년 4월 기준 104.3 대비 14.7% 올랐습니다. 수도권으로 범위를 좁히면 같은 기간 90.6에서 104.8로 15.7% 뛰어서 상승률이 더 높아집니다. 이 기간 전국의 중위전세 가격, 그러니까 전셋값의 중앙값은 2억 2,586만 원에서 2억 6,310만 원으로, 수도권은 3억 1,137만 원에서 3억 9천만 원으로 올랐습니다. 수도권 기준 중간값의 전셋집을 구하려면 2년 전 대비 8천만 원이 더 필요하다는 셈입니다. 중위값이 아닌 평균값으로 봐도 전국 기준 2억 3,692만 원에서 3억 1,806만 원으로 비슷하게 8천만 원 올랐습니다. 민간업체의 조사 결과를 보면 이 기간 전셋값은 더 오른 것으로 나옵니다. 부동산 R114가 2020년 7월 말 이후 5월 20일까지 전세가격 누적 변동률을 조사한 결과 전국 평균 27.69% 상승했습니다.
또 임대차법 시행 이후 전국 17개 시도 중 전셋값 상승폭이 가장 높았던 지역으로는 경기, 인천, 충북, 대전, 경남, 서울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임대차법 시행 당시 전국 가구당 평균 전세가격은 3억 997만 원 수준으로 현재 시점의 4억 79만 원과 비교하면 약 9천만 원 상승했습니다. 당시의 전세가격 수준에서 상한제 5%를 적용해 재계약한 경우라면 올해 평균적으로 약 7,500만 원 수준의 전세보증금 증액이 예상된다는 결과입니다. 그렇다면 8월부터 계약갱신 청구권이 소멸돼서 보증금을 올려줘야 하는 전세 물량은 얼마나 될까요? 서울시는 통계 자료가 있는데요. 연말까지 갱신계약이 만료되는 물량을 전체 전세 거래량의 15%인 월 평균 4,730건 안팎으로 봅니다. 내년 7월까지 기간을 늘리면 총 7만 건이 넘게 되는데요. 대략 1억 원씩 보증금을 올려준다고 가정할 경우 1년간 서울 세입자가 부담해야 할 전세 인상분은 총 7조 원에 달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론도 있습니다. 최근 전셋값이 떨어지면서 신규 계약 시 전세 가격이 급등할 우려가 적어졌다는 겁니다. 신규 계약과 갱신 계약 간 이중가격 문제는 전세 대란의 세 가지 조건 중 하나인데요. 우려와 달리 이중가격이 통계상 갈수록 좁혀지고 있는데 이 대표적인 사례가 서울 강남구 대치동 소재 은마아파트입니다. 교육 여건이 좋아서 2년에서 6년간 세들어 사는 학부모가 많은 단지입니다. 국토부는 전월세 신고를 받아서 약 2개월여간의 시차를 두고 공개를 합니다. 지난 3월이 최신 통계인 셈인데요. 은마아파트에서 신규보다 갱신 가격이 비싼 사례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례로 은마아파트에서 전용 76제곱미터 신규 전셋값이 지난 3월 기준 7층과 2층이 각각 5억 3천만 원과 5억 5,500만 원에 체결됐습니다. 반면 같은 달 같은 면적의 갱신 전셋값은 13층이 6억 900만 원, 5층이 5억 770만 원, 그리고 1층이 5억 2,500만 원으로 신규 대비 갱신이 많게는 1억 5천만 원 비싼 역전 현상이 확인됐습니다. 한때 신규 가격이 갱신 가격의 2배 가까이 치솟은 이중가격 문제가 심화됐지만 최근 가격 격차가 크게 좁혀진 셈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의 주간 아파트 전세가격 변동률 통계에서도 서울 아파트 신규 전셋값은 3개월여 동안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난 1월 24일 보합 전환한 이후 4월 25일까지 내림세를 유지하다 이달 2일과 9일 그리고 16일까지 3주 연속 보합권을 보였는데요. 부동산원 전세 통계는 갱신 계약을 제외하고 확정일자 신고가 들어온 신규 계약만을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임대차 입법 도입 이후 신규 전셋값이 급등한 것은 사실이지만 지난 석 달 동안 신규 가격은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전세 대란의 두 번째 조건인 이 전세 품귀 현상도 뚜렷하지 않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부동산 정보업체 아실에 따르면 23일 기준 서울 전월세 매물은 총 39,378건으로 지난해 같은 날 38,153건 대비 매물이 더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각에서는 8월 전세 대란의 징후로 매물 급감을 우려하고 있지만 통계상으로는 매물이 오히려 증가한 겁니다. 전월세 매물은 계절적인 요인이 크기 때문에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야 정확한 흐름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덧붙여 갱신 매물이 신규 계약으로 시장에 나오면 도리어 시장 매물이 이론적으로는 늘어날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다만 임대차법 시행 전 우려했던 전세의 월세화 현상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지난 3월 임대차 신고가 들어온 서울 아파트를 전수조사한 결과 이 월세 계약 건수는 총 3,168건으로 이 가운데 신규 계약이 66% 그리고 갱신 계약이 34%였습니다. 그러니까 신규로 계약을 하는 경우 절반 이상이 월세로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전세의 월세 전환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최근 전세대출 금리가 치솟으면서 은행 전세자금 대출 이자보다 집주인에 내는 월세가 더 낮아진 요인도 있습니다. 실제 KB국민은행 등 이 4대 은행의 전세대출 금리는 높게는 연 5%를 넘어섰는데요. 반면 서울 아파트 전월세 전환율은 지난 4월 기준 평균 4.2%로 일부 구간에서는 대출 이자보다 낮게 형성이 됐습니다. 또 4년치 인상분을 한꺼번에 반영한 신규 전세값이 부담되다 보니 자금 사정이 여의치 않은 세입자가 반전세를 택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종합해보면 아직까지는 시장이 임대차법 2년 도래를 앞두고 혼선을 빚고 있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정부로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준비를 해야 할 텐데요. 서울시는 당장 8월부터 계약갱신 요구권 만료로 신규로 전세를 계약해야 하는 저소득 가구에 대출한도 최대 3억 원에 최대 연 3%대로 이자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실제 임대차 계약 만료일자를 활용해서 월 단위로 시장에 나올 임차 물량 예측 정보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부동산 앱이나 카페 등에서 임의로 예측한 물량 정보 때문에 입는 피해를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국토부도 이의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6월에 전월세 대책을 발표할 계획인데요. 단기 대책으로는 일명 전월세 금지법으로 불리는 최장 5년의 실거주 의무 완화 방안이 검토 대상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가령 주택담보대출을 받으면 6개월 이내에 전입해야 하는데 이런 요건을 완화해서 시장에 나올 수 있는 매물을 늘리겠다는 겁니다.
통상 전셋값이 오르면 수요가 매매시장으로 옮겨가며 매매값도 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정부로선 전세시장을 안정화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일 겁니다. 2020년 임대차 입법 시행을 앞두고 임대차 시장은 혼선을 빚었습니다. 법 시행을 앞두고 미리 가격을 올려 계약하려는 집주인들이 늘었고 전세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줄을 서서 집을 본다는 얘기가 나오기도 할 정도였는데요. 향후 임대차법은 어떻게 개정이 될지, 또 전셋값이 어떻게 움직일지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부릿지는 여기까지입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